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세례를 받게 되는 한정은 성도의 엄마 이강숙 집사입니다. 자녀는 하나님이 주신 기쁨이고 또한 소망이고 귀한 선물인 것 같아요. 좀 너무 창피한 <laughs> 얘기인데 모태신앙이지만 이제 유아 세례를 받지 못했어요. 그리고 이런저런 이유로 이제 지금에서야 이제 세례를 받게 됐는데 한편으로는 하나님께 너무 죄송하고 또 정은이한테도 미안한 마음이 좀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번 세례를 통해서 정은이가 하나님의 정체성을 알고 세상과 또 구별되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정은아, 이렇게 아름답고 성스러운 세례에 엄마가 참석할 수 있고 네가 세례를 받아서 너무 감동이고 너무 축하해. 내년 3월이면 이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믿음의 배우자를 만나 이제 새로운 가정을 꾸릴 텐데 엄마가 너한테 당부하고 싶은 말이 몇 가지가 있어. 그 말을 꼭 가슴속에 새겼으면 좋겠어. 첫째, 인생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상황에서도 그분의 뜻과 섭리를 신뢰했으면 좋겠어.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 안에서 고난과 결핍은 그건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또 그걸 통해서 믿음이 성장한단다. 그리고 세 번째로는 꼭 네가 자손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줬으면 좋겠어. 그러기 위해서는 꼭 교회학교를 보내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런 달란트와 그런 지혜로 꼭 교회에서 봉사를 시키고 좀 섬겼으면 좋겠다. 정은아, 오늘 세례식에 함께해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감동이야. 사랑하고 축복한다. 우리 딸 사랑해.
이번에 입교하게 된 정다나 엄마 손은남 권사입니다. 큰애는 참 철없이 키웠던 것 같은데 둘째 다나 낳고서는 정말 자식 사랑이 이런 건가 하고 제가 그때 실감하면서 이렇게 꼬물꼬물 웃고 손가락 이렇게 놀리면서 노는 모습 보면서 가슴이 너무 벅차오르게 막 사랑스러웠어요. 할아버지 때부터 온 가족이 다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유아세례도 그냥 당연한 과정처럼 그렇게 주어졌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유아세례를 주면서도 제가 그래도 다나를 위해서 기도할 때는 저희들 자식이지만 제가 마음대로 키워지지가 않잖아요. 그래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기를 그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유아세례를 줬습니다. 저는 이제 다나가 잠시 교회를 안 나오고 쉬고 있는 동안에 처음에는 너 그러면 안 된다 혼내기도 하고 많이 부딪히기도 했는데 이제 조금 기다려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더 이상 다나를 조르지 않고 묵묵히 기도하면서 기다렸습니다. 그런데 다나가 스스로 교회를 가겠다는 말을 했을 때 아, 하나님 드디어 때를 주셨군요 하면서 너무 감사하고, 또 그런 말을 하면서 다나가 저한테 해준 말이 있어요. 엄마, 나는 엄마의 그 신앙생활하는 모습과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내가 다시 교회에 나가야 되겠다는 마음이 들었다. 그렇게 말해줬을 때 제가, 아, 내가 내 딸한테 그런 모습을 보여줄 수 있었구나. 그거 하나만으로도, 아, 난 참 보람된 신앙생활을 좋은 하나님 앞에서 바른 신앙생활을 하고 있구나 하고 저 자신에게도 감동했습니다. 다나야, 입교를 축하하고 사랑해. 잠언서의 말씀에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. 그리하면 그 경영을 이루시는 분은 여호와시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. 그 말씀을 늘 기억하고 모든 상황 속에서 항상 더 큰 그림으로 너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그렇게 잘 살아내기를 축복하면서 바란다. 우리 항상 기도하면서 우리 어려운 시절 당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더욱 의지하며 살자. 다나야, 사랑해.